자, 접선, 지난 시간에 배운 게 이제 접선의 기본 유형 배웠죠? 접선의 방정식은 직선이니까 직선의 방정식과 똑같다 그랬죠? 그래서 y-fa 함수값, 요게 함수값이 요 접점이 있죠. 접점에서 a, fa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 하면 접점과 기울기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기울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미분해서 x좌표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f'a가 접선의 기울기. 그래서 y-fa는 f'a의 x- 이렇게 해서 접선 구한다 그랬죠. 접선 구하는 방법은 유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접점을 주는 경우죠. 아까처럼 접점을 주고서 접선 구하는 법. 그때 어떻게 합니까? 접선의 기울기 구해야 되잖아. 그지? 미분해서 x좌표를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나온다. 두 번째 유형은 뭐였죠? 기울기를 주는 경우죠. 접점은 모르고 기울기 주는 경우. 그러면 자, 미분해보면 뭐가 나온다 그랬죠? 뭐 도함수가 나온다 그랬지? f'(x). 그래서 f'(x가 기울기 m이 되게 만드는 x 찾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x를 찾으면 그 x가 뭐가 됩니까? 접점의 좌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 알면 접점을 구해서 푼다. 두 번째 유형이었죠. 자, 오늘은 자, 지난번은 그 기본 유형이고 오늘 배우는 내용이 좀 어려운 내용입니다. 세 번째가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올 거고 여기 아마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조금 어렵습니다. 계산도 좀 들어가고. 자, 뭐냐면 곡선이 이렇게 되시죠. y equal fx라는 곡선이 있겠죠. 그 다음에 접선이 있겠지, 이렇게. 근데 이거는 자, 접점을 몰라요. 기울기도 몰라요. 접점도 모르고 기울기를 모르는데 뭘 한다? 곡선 밖에 한 점, 요 P점을 아는 거지. P점 x1, y1에서 이 접선을 끈 거지. 이렇게 접선 이렇게 끄고 이렇게 또 그을 수도 있겠지. 이렇게. 이건 답이 이제 두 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 거냐? 자, 접점도 모르고 기울기도 모르는데 외부의 점을 아는 경우에는 접선을 어떻게 구할 거냐? 자, 방법은 우리가 앞에서 배운 대로 접점의 좌표를 t라 놓고 풀면 되는 겁니다. 모르잖아. 그지? 모르니까 접점의 x 좌표를 t라 둬버리면 x에서 t를 집어넣으면 y가 나오지겠죠? 그럼 ft가 되는 거지. 그럼 접점의 좌표를 항상 t, ft라 놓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러면 기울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아, 미분해서 그대로 x 좌표 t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똑같이 또 f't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공부한 대로 y-ft는 f't의 x- 이렇게 접선을 구할 수 있을 거고, 이 접선이 뭘 지난다? 외부의 점 x, x1, y1, x1, y1을 지난다. 그래서 이 x1, y1 집어넣어 버리면 t에 대한 방정식이 나와요. 그 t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뒤에 가서 대표 유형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예제 6, 예제 5번입니다. 예제 5번. 자, 외부의 점 0, 마이너스 4에서 곡선에다가 접선을 끈 겁니다. 그죠? 자, 그림 그리면, 뭐, 그림을 그리면 물론 좋겠지만, 뭐, 그림 안 그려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2x라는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외부의 점 0, 마이너스 4에 접선을 끈 거지. 이렇게 접선을 끈 겁니다. 그럴 때 이 접선의 방 답이 두 개가 나오네. 그러니까 t 값이 두 개 나오는 겁니다. 어떻게 구할 거냐? 자, 그럼 우리가, 자, 앞에서 공부한 대로, 자, 한번 샘플 한번 볼까요?
자, 이런 그림이 있을 건데 접선이 두 개 나온다는 거죠. 접점의 x좌표를 t라 두자 말이야. 모르니까. 접점도 이건 외부의 점을 아는 거지. 외부의 점을 아는 거지. 접점은 모르니까 접점 x좌표를 t라 두자. 그러면 x에 t를 집어넣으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2t가 되겠죠. 접점의 좌표는 t, t제곱 마이너스 2t가 되고, 자, 미분합니다. y prime은 2x 마이너스 2. 그러면 t를 집어넣으니까 2t 마이너스 여기에 접선의 기울기. 그럼 접선 구할 수 있겠죠? y 마이너스 y1 equal 접선의 기울기 x 마이너스 x1. 그죠? 자, 이게 1단계입니다. 그러면 뭘 지난다? 0, 마이너스를 지나니까 x에다 0 집어넣고 y에다가 마이너스 4를 집어넣어 버리면 t에 대한 방정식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다 지워지고 t만 남는 거죠? T를 정리하니까 t제곱은 4, t는 풀마 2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답이 두 개 나오는, t가 두 개 나오니까 접선이 두 개 나오는 겁니다. 그럼 t에다가 제일 먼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네요. 그럼 여기다가, 여기 아까 접선이었잖아요. 이 접선. 여기에다가 t 자리에 다 마이너스 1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어 버리면 첫 번째 답은 y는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4가 나오고요. 두 번째 t에 또 2를 집어넣어. 요 t 자리에다가 2를 집어넣어 버리면 또 y는 2x 빼기 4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온다는 겁니다. 알겠죠? 여기 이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내용이고 아마 가장 중요한 겁니다. 아마 이번 기말고사 때 반드시 출제되는 문제 유형이니까 꼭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밑에 있는 그 확인 체크 문제들도 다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 되겠죠. 이건 0, 원점이니까 0,0이겠지. 외부의 점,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은 겁니다. 할 수 있겠죠. 자, 이번 하나 더 볼까요? 유형. 자, 6번. 예제 6번. 같은 유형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곡선 2x제곱 더하기, 자, 미정계수가 있는 거죠. ax 더하기 1. 근데 이놈의 접선이 7xy는 7x 빼기 3이랍니다. 이게 접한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 그래프의 접선이 마이너스 y는 7x 빼기 3이 되게 만드는 a를 구하라, 이런 얘기죠. 자, 요것도 한번 풀이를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무슨 소리냐면 하여튼 잘은 모르겠지만 y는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1이라는 이런 곡선이 있어요. 자, 요 그래프 직선, 접선 1이 생겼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거 뭘 모르니까. 자, 접선, 물론 접선이 기울기는 알고 있지만, 자, 우리는 아까처럼 또 접선 이거 생각하지 말고 접점의 좌표를 t라 놓고 똑같이 또 t, 2t 3승 더하기 at 더하기 1 미분해버리면 6t제곱 더하기 a 기울기죠. 그래서 접선을 구하는 거지. 요 접선을 쭉 구하는 겁니다. 접선을 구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 접선이, 자, 우리 접선을 정리한 거잖아. 그죠? 이 정리한, 다 넘겨서 정리한 겁니다. 정리한 이 접선하고 y는 7x 빼기 3하고 같으라 얘기지. 두 개는 똑같더라. 우리 1번식이라 둔 거죠. 1번식하고 y는 7x 빼기 3하고 똑같더라. 그러면 기울기 똑같겠죠? 6t제곱 더하기 a와 7이 똑같겠죠? 그 다음에 y절편 똑같겠죠? 마이너스 4t 3승 더하기 1과 마이너스 3 똑같겠지. 그 방식 푸는 겁니다. 그 마이너스 4t 3승은 마이너스 4가 되고 t 3승은 1, t는 1 나오잖아. 그지? 그 t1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버리면 a가 1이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모르면 어떻게 하라? 아, 접점의 좌표를 T라 만들어 놓고 T라 두고 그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구나. 그지? 자, 그 다음 2번 문제도 볼까요? 자, 2번도 똑같습니다. 자, 2번 문제도 y는, 자, 요놈의 접선 이놈이니까, 아, 기울기가 이거 y절편 0이구나. 또 접점의 좌표를 아까처럼 또 t라 놓고 문제 풀면 되겠죠. 자, 또 풀이 과정 한번 볼까요? 접점의 좌표를 t라 놓고 t, t3승 마이너스 at 더하기 2 미분하면 y는 3t제곱 마이너스 a. 그럼 또 접선 만들 수 있잖아. 그죠? 접선을 쭉 만든 거죠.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x 마이너스 x1에 쭉 전개해서 푸는 겁니다. 넘겨서 정리한 거죠. 이 정리한 이놈이 y equal 2x하고 똑같더라. 그럼 요 놈이 2고 요 놈은 0이고. 그죠? 그럼 요 뒤에 방식 풀 수 있겠죠? 또 t가 1 나오네. t에다 1 집어넣으면 a도 1 나오네. 자, 같은 유형이죠. 똑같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봅니다.